둘째, 평정. 평정은 겉 사람의 사고의 특성과 관련되어 있다. 평정에는 안에 계시는 경이로운 이의 완전한 평화가 깃들여 있다. 평정에는 외적인 일들에 대하여 이 어떠한 것도 나를 동요시키지 않는다 라고 진심으로 말할 수 있는 변함없는 자세가 유지된다. 평정은 겉 사람이 지닌 최상의 덕이다. 평정 안에서 모든 외적 혼란에 대해 완전히 자유롭기 때문이다. 즉 무한한 끝없는 영원 속에서 완전한 자유를 누린다. 평정 속에서는 원하지 않는 특성이 모두 사라진다. 평정 안에는 어떤 파괴적 성향도 자리할 수 없기 때문이다. 평정은 깨달음의 샘물에서 솟아난다. 결과를 생각하지 말고 사랑이 발산하게 하라. 사람의 겉마음은 사람의 구원에 필수적인 것이나 깨달음의 덫이 되기도 한다. 겉마음의 기능은 인간의 일들을 지시하는 것이 아니고 경이로운 이, 즉 안에 계시는 주님께서 물질적인 차원에 있는 모든 것을 지시하실 수 있게 하는 통로로서의 기능이 주어져 있다. 겉마음은 안에 계시는 존재를 향해 열린 창으로서 완전하다. 평정한 겉마음, 오로지 안에 계시는 이에게만 중심을 두는 겉마음은 열린 창이다. 이 열린 창을 통해 경이로운 이의 영광과 힘이 인류에게 제공하는 완전한 봉사로 세상을 향해 빛을 비칠 수 있다. 평정한 마음은 베일이 드리운 열린 창이다. 인간은 그 창을 통해 하늘의 경이와 빛의 영역까지 보고할 수 있다. 평정의 길은 경이로운 이의 길이다. 평정에 이른 사람은 안에 계신 아버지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에게 중심을 두면서 그만이 근원임을 알기 때문이다. 이런 사람에게 세상의 폭풍우나 거센 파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존재하는 이 I am that I am께서 평안하라, 고요하라 라는 축복의 말씀을 주시고 또한 그에게 큰 고요함이 있기 때문이다. 평정한 마음은 아들의 빛이 들어오게 하며 어두운 구름이 모두 걷히게 한다. 인내하는 이는 평정할 수 있게 되고 거기에서 깨달음을 찾는다. 평정은 안에 계시는 이로부터 흘러나와 시야를 왜곡하는 파도를 잠재우고 집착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산더미를 지워주고 주님에게 모든 것을 바친 이의 피곤한 열띤 이마에 진정시켜주는 사랑의 기름을 부어준다.
이것이 길이다. 피곤한 이가 아무리 애쓰고 몸부림치고 싸우며 또한 그의 겉마음의 의지력을 활용하려 한다 하더라도 그가 주님을 향하고 또한 안에 계시는 경이로운 이에게 그, 그의 모든 신뢰를 주기 전에는 평정은 꿈일 뿐이다. 안에 계시는 경이로운 이에게 모든 신뢰를 줄 때 그는 평화를 찾는다. 그러면 평정이 그를 감싸 안는다. 그러면 그의 겉마음은 집착에서 벗어나게 되고 안에 계시는 주님의 봉사를 위한 열린 창이 된다. 평정 속에 최상의 덕이 있으며 그를 통하여 빛나는 사랑이 비추인다.